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4장부터 열왕기상 9장까지입니다. 열왕기상하는 세 부분으로 딱 나눠져요. 열왕기상하는 솔로몬 이야기와 남북이 갈라지는 이야기, 이게 첫 번째 단락이에요. 그래서 지금 계속 솔로몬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다음 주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남북이 갈라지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첫 번째 단락이에요. 두 번째 단락은 뭐냐? 왕들이 이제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남북이 갈라진 다음에 다윗의 길로 안 가고 여로보암, 아합의 길로 가는 왕들아, 지금 너네들 잘못 가고 있다. 그 내용들이 나와요. 두 번째 단락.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은 이제는 그렇게 가다가 망하는 이야기가 열왕기서의 마지막 단락이에요. 세 내용이에요. 남북이, 그러니까 솔로몬 이야기와 남북이 갈라지는 이야기. 왕들이 지금 두 번째 단락은 잘못된 길로 가는 이야기. 세 번째는 그러다가 망하는 이야기가 열왕기서의 내용이에요. 그 가운데 지금은 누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솔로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솔로몬이 왕이 됐고, 그죠? 왕권이 견고하게 세워졌고, 그런 내용들을 지난주에 우리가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게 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지난주에 공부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견고하게 세워졌어. 하나님의 은혜로 견고하게 세워졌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적인 삶이나 가정의 삶이나 우리의 삶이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니, 견고하게 세워졌으면 좋겠다는데도 아멘 안 하면 그럼 뭐 망하기를 바랍니다. 막 이래야 아멘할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은혜로 견고하게 그 왕권이 세워진 것처럼 우리의 삶도 건강과 평강을 누리면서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기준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견고함이 돼야 돼요. 아멘.
견고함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솔로몬이 이렇게 왕권이 견고하게 세워진 다음에 무엇을 했는가? 오늘 보면은 그 다음에 성전을 건축한 거예요. 뭘 했다고요? 그럼 나의 삶이 견고하게 하나님 은혜로 세워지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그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고 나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주시는 것을 내가 경험하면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그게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솔로몬은 자기의 왕권이 견고하게 세워지다 뭘 했다고요? 성전 건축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전 건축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주보를 보세요. 주보를 보시면 자, 정리를 해놨잖아요. 솔로몬 왕국이 번성하게 됐다. 왕권이 견고하게 세워진 결과로 지금 번성하게 됐어요. 번성하게. 번성하게 되자 5장, 6장, 7장, 8장까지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성전 건축을 진행하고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봉헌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9장은 부차적으로 솔로몬이 이제 무역까지도 하면서 더 그 나라를 하나님의 약속대로 견고하게 세워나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자, 솔로몬의 왕국이 번성한 것은 보면은 그 신하들이 자기 역할들을 맡을 수 있는 신하들이 잘 세워진 거예요. 신하들이. 그리고 지방도 12 행정구역으로 나누고 12 장관들로 세워졌어요. 그게 오늘 열왕기상 4장에 보면은 전체적으로 나오는 내용이에요. 앞부분에서. 그래서 신하들 보면은 솔로몬 4장 1절부터 보세요. 솔로몬 온 이스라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신하들의 이름이 쫙 나와요. 여러분. 사람을 제대로 세워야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사람을 제대로 세워야. 우리가 현실적으로 하는 모든 일 가운데에 반드시 필요한 게 두 가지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세워져야 돼요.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세워져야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세워져야.
내년도에 우리 교회에서 사람을 세우는 일을 또 할 거예요. 항존직 직분자를 선출하게 될 거예요. 사람을 세워야 돼요. 사람을. 그 다음에 사람을 세우고 또 필요한 게 뭐겠어요? 물질, 재정적인 뒷받침이 있어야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디든지 이 땅에 있는 모든 조직 체계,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그들 기도해야 돼요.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물질로 봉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마땅히 가져야 될 일이에요. 그게 나의 봉사의 자리를 찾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그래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일을 하는 것인데, 여기 사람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직과 체계를 갖추어 가지고 12 행정구역과 12 장관들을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4장에서 그렇게 하니까 솔로몬의 나라가 번성해요. 4장 20절 보세요. 유다 이스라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었고 마시며 즐거워하고, 또 21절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까지 점점 그 영역이 확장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이 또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29절 보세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30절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나고 막 그런 얘기들이 계속 솔로몬의 이 지혜와 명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한 이 이스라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주셨다. 그게 4장의 내용이고, 견고하게 세워주시자 솔로몬은 뭘 했느냐? 5절부터 보면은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이제 솔로몬이 무슨 일을 하느냐? 히람에게 이 다윗 시대부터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던 두로라는 나라예요. 근데 두로는 백향목 나무가 많은 나라야. 그리고 건축할 때 돌, 필요한 돌이 풍부한 나라야. 그래서 이 솔로몬이 히람에게 이 사람을 보내요. 우리를 좀 내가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러는데 도와달라. 이 히람이 좋다. 참 좋은 생각이다. 응? 네 아버지 때부터 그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잘 하더니 너도 그렇게 잘 하고 있구나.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그래서 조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그 조약 체결하는 것이 12절이에요. 12절. 5장 12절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 주시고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뭐 했대요? 약조를. 무슨 약속했어요?
예? 우리 도와달라, 도와주겠다. 도와주면 또 내가 이렇게 대가를 지불하겠다. 약조를 맺은 거예요. 그래서 약조를 맺었으니까 어떻게 이제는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두로로 사람 보내가지고 나무를 벨 사람, 나무를 운반할 사람, 돌을 자를 사람, 돌을 운반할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보냈다. 13절이에요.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뭐 3만이고 또 어떻게 보냈고 나무 자르러 어떻게 보냈고 그런 얘기들이 5장 뒷부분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내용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6장에 가서 보면은 드디어 성전 건축을 시작해요. 자, 여기 이스라엘에서 나온 지 480년, 솔로몬이 왕이 된 지 몇 년? 4년. 왕이 된 지 4년. 12월 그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근데 이게 이제 솔로몬의 나이가 몇 살이냐? 성경에는 나이는 안 나왔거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뭐 솔로몬의 나이, 지난 시간에 제가 솔로몬의 한 12살에서 몇 살이라고 했어요? 15살? 어? 12살, 14살? 14살이라고 했어? 어떤 사람은 5살이라고 그러다고 그러네. 헷갈리네. 아무튼 나이는요, 성경에 안 나온 것은 학자들이 추정을 하는 거거든. 다 달라. 어떤 사람은 20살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15살이라고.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너무 그냥 민감할 필요는 없어요. 좀 보수적인 사람은 나이가 어렸다라고 보고, 조금 성경을 해석할 때 진보적인 입장에 있는 이것저것 상황을 근거로 하는 게 진보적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은 나이가 한 20살쯤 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목사님은 성경 해석에 있어서는 좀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이를 좀 짧게 잡, 짧게 잡았으니까 그러려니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얼마 정도 있다가 했대요? 4년. 보통 여기 4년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한 나이가 보통 대략적으로 한 20살 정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20살 정도. 그렇게 이제 건축을 했다. 그렇게 나이는 안 나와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더 많이 잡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짧게 잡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자, 그런데 성전 2절에 보면은 건축한 성전의 길이가 얼마의 길이가 얼마래요? 60규빗이면은 규빗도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43cm다, 45cm다, 50cm다. 그래서 저는 계산하기 쉽게 50cm로 봐요. 제일 편하잖아, 계산이. 50cm니까 5, 몇이? 5, 6, 30m래. 길이가 30m. 성전. 뭐 대략 생각하세요. 성막하고는 달라요. 기준이. 일부 예배 끝났는데 목사님 잘못 얘기했어요. 이걸 왔더라고.
봤더니 성막 가지고서나 자기는 성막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막. 성막이 아니에요. 지금은 성막보다 커요. 성전은. 자, 성전 길이가 5, 6, 30m. 너비는 폭이에요. 폭은 20규빗. 20규빗이면은 5, 2, 10. 좀 폭은 짧네. 그죠? 10m니까 5, 2, 10. 근데 높이는 30규빗이니까 5, 3, 15. 15m 우리 천장 비슷 정도 되겠네. 우리 천장이 한 15m 돼요. 그러니까 길이는 우리 거보다 좀 더 길고 폭은 우리보다 한 3분의 1? 그 정도. 좀 우리보다 폭은 한 3분의 5분의 1 정도 얼마 되려나? 여기 두 칸보다는 좀 많겠네요. 이 정도 되겠다, 이만큼. 그 정도로 좀 더 우리 본당 뒤 노비까지 나가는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크기가. 그리고 지성소는 또 그 안에 있는 지성소는 보면은 어디가 나오느냐? 20절 보세요. 6장 20절. 내소가 지성소거든. 내소가. 그러면은 20, 20, 20이야. 그러면 거기는 20이면은 10m, 10m, 10m예요. 정사각형. 천장도 원래 여기 그 전체적으로는 15m인데 지성소 천장은 10m로 그 좀 낮춰가지고 이제 한 거죠. 자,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도 이게 잘 머릿속으로 정리가 안 돼요. 저도 잘 안 되거든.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 자, 어떻게 됐느냐. 평면도를 먼저 한번 보여주시면 저렇게 됐대요. 저렇게. 저 그림도 이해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저 길이가 어때요? 지성소, 성소고 저 밖에, 이게 밖에 방들이 있는데 거기는 지금 계산하지 않은 겁니다. 그 안쪽에 지성소, 성소 그걸 기준으로 계산한 거예요. 그게 30m, 그죠? 길이가. 그 다음에 옆에 폭은 10m, 성소의 높이는 15m, 높이가. 지성소는 높이가 얼마예요? 10m, 10m. 지성소는 정사각형 10m, 10m, 위도 10m. 성소는 길이는 30m에서 그 얼마였었죠? 규빗으로 따져야 되겠다. 헷갈리네. 나도 헷갈리네. 아무튼 규빗 <laughs> 길이로 계산해요. 쉽게. 30m에서 성소는 3분의 2니까 20m. 폭은 10m. 성소 높이는 15m. 지성소는 정사각형으로 10m, 10m, 높이까지 10m. 이해됐지요? 이해 안 됐으면 그냥 넘어가세요. 어쩔 수 없어요. 자, 다음 넘기세요. 자, 평면 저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최종적인 이것도 추정이에요. 추정. 성경을 근거로 추정을. 이 밖에는 뭐냐 하면은 이 그 울타리, 울타리는 더 넓어요. 울타리는. 응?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넘겨주시면 이런 형태로 돼 있다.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성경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자세히 알 수가 있어요. 성경 공부방에. 내년도에 또 성경 공부 모집할 테니까 그때 들어오시면 돼요. 자, 저렇게 성전을 건축했다. 외형적인 걸 건축한 거예요. 그 다음에 7장 가서 보면은 앞부분에 솔로몬 궁이 건축된 것을 잠깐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걸 삽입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은 성전 건축 중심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6장 37절 38절 성전 건축에 대해서 정리한 건데 같이 봉독합니다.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시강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몇 년 동안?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몇 년 동안 했대요? 7년. 이게 지금 건축한 전체적인 내용을 하면서 아까는 외형적인 것을, 외부적인 것을 건축했다면 이제 오늘 7장 가서 보면은 여기 놋 기둥 7장 가서 보세요. 왕궁을 건축한 것은 뒤에 했는데 앞에다가 지금 삽입해놨다라고 여러분들이 스킵을 하면 돼요. 그냥 나중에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성전 건축을 하는데 성전의 놋과 금 기구들을, 놋은 주로 밖에서 많이 사용했던 성전 뭐 제사 드린다든지 그때 사용했던 놋 기구들을 7장 13절 그런 것들 대장장이들, 재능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놋 기둥, 놋으로 만든 것들을 했고, 그 다음에 48절, 7장 48절에 가서 보면은 이 성전 그 안쪽에 보면니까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만들었다. 성전 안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구인데 이것은 금으로 만든 기구들이 많아요. 여기 금단과 진설병, 금상, 뭐 좌우 다섯씩 정금으로 등장대를 만들고 금꽃, 등장대, 불집게, 정금 대접, 또 뭐 돌조기 같은 걸 뭐 금으로 싸고 이런 식으로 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게 해가지고 51절, 7장 51절에 보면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다 이 성전이 건축됐어. 그러면은 뭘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봉헌하는 거예요. 봉헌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8장은 봉헌식에 대한 내용인데, 먼저 봉헌식을 하기 전에 언약궤, 성막에 있던 언약궤를 이제 성전으로 지성소로 옮기는 일부터 하는 거예요.
옮기는 일부터 한 다음에 이제 솔로몬이 이 봉헌식 개회사를 하는 거예요. 개회사. 봉헌식을 하려면 개회사를 할 거 아니에요. 개회사를 12절부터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깜깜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이게 다윗 시대에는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얘기요. 그래서 13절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이게 지금 개회식을 하는 거예요. 봉헌 예식 가운데 개회사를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면서 이제 개회사를 하고 이제 봉헌식을 하는 가운데 22절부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서 들고 지금 기도를 하는 거예요. 쭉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29절 보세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다 같이 봉독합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건물이 구약시대의 성전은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 소중한 일이에요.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 자, 그런데 솔로몬이 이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30절, 주의 종과 자기를 항상 포함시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느냐? 성전에 하나님 계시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오늘 우리는 무슨 그렇다고 교회를 향해서 기도할 필요는 없어요. 뭘 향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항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31절 보세요. 만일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범죄하고 범죄한 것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33절 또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전쟁에 나갔는데 다른 나라한테 패하게 될 때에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35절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또 기근이 들었을 때 회개하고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또 기근이나 37절 전염병이 있을 때 회개하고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또 41절 여러분, 이방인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또 44절에 적국과 더불어 싸우자 할 때 주께서 택하신 성읍 내가 주의 이름으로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으로 향해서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46절 같이 읽겠습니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곳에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들어주십시오. 저는 이걸 읽으면서 야, 솔로몬 참 대단하다. 46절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이후에라도 돌이켜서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2절 53절 같이 봉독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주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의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으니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이 그러고 난 다음에 백성들을 축복해요. 그리고 마지막 성전 봉헌서의 마지막으로 62절에 보면은 희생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봉헌식을 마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봉헌식을 마치고 난 다음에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너희가 말씀대로 다윗에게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다윗에게 약속한 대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 그런데 너희들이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삶을 살면 내가 너희들을 심판하겠다. 그게 9장이에요. 심판해서 다 흩어지게 만들고 외국에 끌려가게 만들고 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 되게 할 것이다. 그게 뭔 얘기예요? 순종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그렇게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게 솔로몬은 자기 왕국이 견고하게 세워졌어. 그걸 근거로 솔로몬이 뭘 했어요? 성전을 건축했어요. 성전을 건축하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약속했어요. 그래, 너희들이 내가 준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면 내가 약속한 복을 너희들이 받게 될 것이다. 말씀을 떠나면 너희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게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근거해서 믿어요? 성경에 약속해 주셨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겠다. 아멘. 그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내게 주신 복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약속해 주신 것처럼 솔로몬 왕국이 견고하게 세워질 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의 삶이 견고할 때에 더욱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